설교론 강의 열 번째, 설교가 이단들이 득세하게 만들었습니다. 설교와 이 설교와 이단들은 무슨 관계인가 할 수도 있습니다. 이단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제대로 전하고 양육하였다면 이단들이 활개를 칠 수 있겠습니까? 이단들은 유독 성도들에게 접근합니다. 신기하죠? 왜 그럴까요? 성도들을 만만하게 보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성도들의 열심은 특심한데 성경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단들이 성도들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단들의 주장이 정말 천박한 수준이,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넘어가는 것이 한국교회의 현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데 그럴 수 있겠습니까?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과 같다면 말이죠. 설교가 성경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다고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단들은 초대교회도 있었습니다. 이단이란 거죠. 주장이 다른 거. 이단, 오늘날의 문제가 아니죠. 교회 역사상 이단은 계속 있었죠. 이단. 당연히 초대교회도 있었죠. 어, 어, 폭을 어느 정도 넓히냐 존재했죠. 초대교회도 이단이 있었는데 뭘 지금 이단 가지고 뭘 그러냐 할 수도 있어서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초대교회에서 소위 이단이라고 하면 복음에 대한 도전입니다. 복음에 대한 문제죠. 대표적으로 유대교의 율법적인 것이 교회에 다시 고개를 내밀어서 생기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때 초대교회의 이단으로 존재한다는 건 보통 율법의 문제죠. 다시 돌아가는 문제. 율법으로 돌아가는 문제. 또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던 세상 간섭들을 그대로 교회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전에 세상 간섭, 자기 생활에 이걸 가지고 교회에 들어오죠. 그런 문제가 생겨요. 고린도 전후서에 보면 그 음란한 문제 이런 것도 있죠. 그 당시 풍습들이 굉장히 강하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잘못됨을 바로잡기 위하여 복음과 율법을 구별하여 편지를 씁니다. 율법적인 문제가 구약적인 것이 요소 돌아가니까 복음과 율법, 그리고 이제 세상에서 들어온 세상 관습의 문제를 언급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복음에 있어서 이단들이긴 하나 그 당시는 오늘날 상황과 말이 다릅니다. 즉 초대교회 이단들은 자신들의 영달을 위한 것보다 물론 어느 정도 자기 세력화는 있을 수 있겠지만 자신들의 주장이 진리라는 면이 훨씬 강합니다. 여러분은 설교를 얼마나 들어야 성경 지식이 체계적으로 쌓일 것으로 보십니까? 설교로 체계적인 성경 지식? 성경 지식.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 이게? 경험상 그렇죠. 몇 년을 들어도 성경을 앎에 있어서는 정교하지 않죠. 늘 설교만 듣고 있죠. 감사합니다. 은혜롭습니다. 물론, 물론 설교로 성경이 큰 흐름의, 흐름의 틀은 잡을 수 있죠. 그렇지만 성경 말씀이 제대로 정립되지는, 정립 바로 서지는 않습니다. 아, 이게 구원이고 예수를 믿어야 되고 나의 내 존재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다. 전체적인 맥락의 틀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가지고 정교하지 못한다 이거죠. 체계를 잡음에 있어서는. 놀랍게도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구원에 대한 부분도 분명치 못한 어설픔으로 이단들에게 넘어가는 것이 교회의 현실이란 말입니다. 구원의 문제야. 야, 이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게 정립이 안 됐어. 이단들에게 넘어가요. 잠깐 잠깐 언급해 볼까요? 강의에 좀 더. 이 구원 그러면 이단들이 그러잖아요. 구원을 확신, 구원의 확신 이런 표현 많이 하죠. 많이 하죠. 구원 받았어? 이런 얘기하죠. 구원 받았냐? 그러니까 받았다 그러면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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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냐? 몇 월 며칠. 그러죠. 왜? 그것도 모르고 어떻게 구원 받았다고 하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 대부분 이단들이 구원파라 그러죠. 그게? 구원의 확신은요, 성경에서 해야 됩니다. 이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냐? 성경에 언급되어 있잖아요. 계속. 역사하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복음. 그것을 보고 아하, 구원의 확실성을 내가 믿는 거죠. 이 말은 지금 구원을 언제 받느냐 묻는 그것은 사람의 경험에서 기준을 합니다. 사람의 생각, 감정의 근거를 두고 묻습니다. 어떨 때는 받았는 것 같고 어떨 때는 받지 않은 것 같잖아요. 왜? 어떨 때는 좀 거룩하게 살았으니까 구원받은 것 같고, 어떨 때는 보니까 내가 나를 봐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자기가 기준을 삼는 겁니다. 구원은 자기가 구원합니까? 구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일방적인 은혜죠. 그러면 하신 분을 근거로 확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성경을 보니 구원은 틀림없더라 이거죠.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스스로 스스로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몇월 며칠이다 그런 문제가 아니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언제 받았냐? 굉장히 딜레마에 빠졌죠. 신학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원전으로 많이 연구하니까 너무 놀랍더라 이거죠. 그분의 일하심이. 구약과 신약이 단절된 줄 알았는데 구약이 신약이고 신약이 구약이다. 뭐 그런 말을 하냐 하실지 모르지만 그 밑에 흐르는 것을 보면 놀랍습니다. 연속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이천 년 전에 그것으로만 문제가 아니라 벌써 그것을 쭉 이루신 하나님의 일하심의 신실하심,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면 조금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렇게 확신하셔야 됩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면서 아, 내가 구원을 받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려고 거기에 막 매진을 하잖아요. 거기에 동력, 동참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 구원받은 사람이죠. 받지 않는 사람은 그런 짓을 안 하죠. 제정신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단에 넘어가면 선택받지 못한 자들이라고 폄하하고 교회 스스로 위안을 삼습니다. 원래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고 치워버린다 말이죠. 한국교회 성도들은 신앙의 열심은 어느 나라보다 큰데 정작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모른다는 것이 미스터리입니다. 설교는 적용이라는 한계 때문에 또한 성경 본문의 내용을 모두 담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설교가 참 묘합니다. 이게 설교는 반드시 적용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합시다. 이게 설교 아니고 설득하는 거니까. 이 적용을 해야 함으로 필요한 부분에, 적용하는 부분에 필요한 부분에 강조점을 둡니다. 아울러 성경 전체적인 면보다 특정 구절에 대한 것이 강인됩니다. 각인되죠. 그리고 확대 재생산됩니다. 성도들은 성경을 앎에 있어서 균형을 잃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특별한 구절만 기억하고 계시잖아요. 왜 확대 재생산되었냐 하면, 아, 그 구절이 내가 알고 있는 것에 설교를 끊임없이 들어서 여러 가지 내용, 또 그것을 구체하신 걸 듣고 나서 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성경에 들어가서 문맥 흐름으로 쭉 보십시오. 그렇게 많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조금 방향이 다릅니다. 왜? 설교는 어떤 한 부분에 있어서 뚝 잘라서 적용 부분을 갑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적용이 됩니까? 예? 그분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그죠? 곧 하나님이시라. 이런 게 적용이 됩니까?
적용되지 않는 부분이 훨씬 많겠죠. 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 어떻게 일하신 분인가를 드러내는데 그걸 자꾸 적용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인간편으로 봐야 되거든요. 물론 일하심의 결과를 우리가 받아 그분께 순종, 충성하는 면에서는 적용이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 사람 쪽에서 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런 얘기 하자. 사람은 그렇게 하면 좋아하니까. 예. 그리고 가장 설교의 문, 문제점은 뭔지 아십니까? 방법론입니다. 이게 치명적입니다. 어, 설교를 연구하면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할 수 있을까? 이게 설교, 설교학이란 것이 독립되면서 그것 자체로 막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게 설교로 되어야 되죠. 왜? 초대교회의 그 복음 선포 전파가 종교개혁 후에 우리 개신교 예배에서 설교란 것을 들어버렸죠. 일방적이 되어버렸잖아요. 그 당시에는 믿는 사람들이 가서 막 전했는데 강단에서만 존재하게 되어버렸잖아요 말이죠. 그래서 강단에서 막 방법론을 동원하죠. 그런데 성도다움은 품성입니다. 무엇을 하자는 게 아니라 말이죠. 그런데도 성도의 그 열심으로 몰고 갑니다. 왜? 적용을 하니까. 방법론 어떻게 어떻게 적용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어? 기도는 어떻게 해야 응답이 있는가. 이런 제목 자체가 이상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 뭐 법칙, 이거 사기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뭘 요구해서 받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밖에 할 수 없는 우리 존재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죠. 결국 그 기도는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거죠. 너무 힘듭니다. 그렇게 하는데 도움을 요청하는 거지. 내가 뭐 뭐 하는데 하나님 힘 주셔서 능력 주셔서 무엇을 이루겠습니다. 이거 아주 방법론 무서운 거죠. 이게 positive thinking입니까? 적극적 사고? 하나님은 뒤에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기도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방법, 도구가 아니란 말이죠. 특권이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요. 아울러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기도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 강청이란 말이 있는데 아나이데이아 강청이란 번역 때문에 그 친구가 찾아 떡 달라는 거죠, 밤중에. 그때 강청으로 주네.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께 구하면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그것도 강의 기도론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 강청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번역이 조금 그 단어 아나이데이아 굉장히 늦게 알게 됐는데, boldness, 그 뻔뻔함입니다. 왜 뻔뻔하냐? 당연히 자기 권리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 나그네는 친구됨이 아니라 그 친구됨, 그 마을에서 나그네를 반드시 받아들여야 되는 받아들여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나그네를. 그러니까 나그네 입장에서는 뻔뻔하죠. 요구할 권리가 있다고요. 친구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그네가 오면 반드시 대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뻔뻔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특권이라고요. 요구할 수 있는 특권, 나그네로서 그 당시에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론으로 간 설교가 어떻게 되었냐면 감동을 주어 행하게 하는 설교의 또한 한계가 되죠. 뭐 설교는 원래 그런 게 아니었는데 설교는 성경에 없습니다. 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교는 성경에 없습니다. 복음 선포와 전파만 있죠. 예배에 들어오니까 설교는 형태를 잡았죠. 이 방법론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아는 것보다 방법론으로 자꾸 설교, 교회에서 뭘 하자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아는 것보다 교회에 열심을 다하도록 설교는 충동을 하고 거기에 따르려고 하는 성도의 뭡니까? 다짐입니까? 소위 성경을 정확히 아는 것보다 설교에 따른 그 행함을 앞세운단 말입니다. 심각한 것은 성경 본문에 충실한 설교가 아니라 설교자가 하고 싶은 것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표현이 조금 거친데 교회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되겠다, 이 교회는 정체성? 음, 그걸 하기 위해서 그 방향으로 자꾸 설교를 한단 말이죠. 부인하십니까? 너무 비하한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설교자의 그 신학이죠. 철학, 신앙 철학입니까? 신앙, 성경을 보는 관, 교회관, 또한 신학으로 설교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성경 원전에 대한 연구를 할 수 없을 뿐더러 하려고 해도 사역 현장에서 물리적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성도들에게 용기를 줄 것이 없는가. 그렇게 성경 구절을 찾아 주석 등을 참고하고 설교 제목에 맞춰서 혼자 골똘히 생각하죠. 혼자 묵상한 다음에 그렇게 나온 것입니다. 물론 그게 신학, 하나님을 아는 학문에 있어서 하나님을 방향을 있다면 그 생각 자체가 성경과 많이 일치하지만 신학이 성경과 일치하지는 또 않지 않습니까? 신학은 도구죠. 그렇게 설교를 하다 보니까 성경 말씀은 그냥 곁들여 이 방법론을 가는 게 성경 말씀이 오히려 뭡니까? 동원되지, 동원.
방법론에 성경 말씀 갖다 붙이신다는 얘기죠. 제가 너무 폄하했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일주일에 그렇게 많은 수의 설교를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목사니까 성경 구절만 읽으면 설교가 그냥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정말 순진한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공감을 얻는 것을 설교하려니 성경과 다르게 인간 편에서, 하나님 편이 아니죠. 인간 편에서 감동할 수 있는 것을 향하게 되고 거기서 성경 본문이 조금씩 왜곡되기 시작하죠. 사실 그것이 왜곡인지조차도 설교자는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 입장에서는 설교대로 따랐는데 응답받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응답, 어, 설교대로 했는데 왜 응답이 없을까? 이런 거죠. 이것은 성도들에게 심각한 문제를 낳습니다. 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그 산상수훈에 보면 오 장 삼 절이요. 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이며, 이 원문이 이렇습니다. μακάριοι οἱ πτωχοί τε τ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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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τω, τω래, τε 여성이 τω, 예, 예. τω πνεύματι, τω πνεύματι. 그리고 딱 그렇겠죠. ὅτι 이래 됐습니다. ὅτι. 예. αὐτῶν, 예, 예. αὐτῶν ἐστιν ἡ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 이래 되죠. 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래가 버리잖아요. 대부분의 설교가 이렇습니다. 심령, 곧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을 받는다. 관이 성도들은 열심히 마음이 가난해지려고, 심령이 가난해지려고 노력하였고, 역시, 욕심을 버렸다는, 욕심을 버렸잖아요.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내 마음을 씻자 뭐. 그런데 현실에서 복을 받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에게서 심각한 문제를 남는 거죠. 열심히 마음을 닦고 비우고 했는데 어? 복 받는 게 없네? 이래 되죠. 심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원문 내용은 어떤지 아십니까? 마카리오, 이게 행복하다 이런 뜻입니다. 마카리오스. 오스든 이게 행복하다, 행복입니다. 행복. 앞에 있죠. 강조합니다. οἱ πτωχοί, 그 가난한 자들. 응.
그 행복하다. 그래서 제가 번역을 행복하도다. 왜? 복음이 선포니까. 그 가난한 자들, 이때 프티코이 가난한 자라고 표현했는데 우리가 말하는 이 가난이 아닙니다. 파산된 겁니다. 왜 파산이라는, 파산과 관계 있습니다. 왜? 토, 푸뉴마티 그 영에게, 그 영에게 파산된 자들입니다. 이때 영이라 그러면 영, 영, 육체, 육체, 영. 하나님 편을 얘기하죠. 육체, 세상적이 아니고 영에게, 하나님에게 파산된 자는 그 행복하도다. 그 가난한 자, 왜 하나님께 파산된 자들은 호티, 이는 그들의 소유입니다. 이게 소유, 소유, 그들의 소유. 이는 때문이다. 때문이다. 이래가요. 왜? 왜 때문이야? 왜 그러냐면 이거요. 영에게 파산된 자들은 행복하도다. 이는 그들의 소유. 에스티는 비동사 이다. 삼인장 이다. 그들의 소유다. 뭐가? 우라는 하늘의 나라. 이게 천국이죠. 하늘의 나라. 천국으로 번역했죠. 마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보다 우라는 하늘, 하늘로 하죠. 함부로 하나님 이름을 유대인들은 부르지 않는 거니까. 그 하나, 하, 하늘 복수를 쓰는 거는 장음이 하늘의 나라, 하늘의 나라. 이걸 우리는 천국이죠. 이것도 나라지만 다스림입니다. 하늘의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는 거죠. 그들 소유, 하나님의 다스림, 천국이 그들의 소유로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예? 영이 하나님께 파산된 자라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니, 이게 복음이잖아요. 예수님께 선포하시잖아요. 그런데 심령이 가난해서 또 뭐 복을 받으려고 하면 이건 율법이지 행위잖아요. 복음을 율법으로 해서 설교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죠. 이 구절은 저 설명드렸듯이 그 영에게 곧 하나님을 향하여 파산된 자임을 자들이 복되다는 겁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향하여 보면 자신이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파산된 무능한 존재임을 아는 것. 하나님을 향해 딱 보면 내가 나는 어찌 무능한 존재다. 어찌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인다는 걸 아는 것. 그것 자체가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해 보면 나는 정말 무능한 존재구나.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구나. 아, 이게 자체가 복이라고요. 행복이라고, 행복. 그게 행복이라고요. 그걸 모르면 불행한 거죠. 하나님을 주인으로 아는 것, 그의 다스림을 갖고 있는, 그게 주인으로 하는 그의 다스림 아닌가, 아닙니까? 이는 때문이다. 하늘 천국이 그들의 소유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렇게 하면 심령이나 마음을 가난하게 하면 또 뭔가 복이 있다고 설교를 해버렸단 말이죠. 율법으로 복음을 가지고. 이단들이 지금까지 언급한 것들을 노립니다. 성도들이 설교를 듣고 열심히 행하는데도 전혀 보답이 없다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은 그러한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설교자가 그렇다고 한 것뿐입니다. 설교자가 엉뚱한 주장을 하였는데도 성도들은 설교가 잘못, 잘못된 것으로 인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신뢰성에 깨우땡 해야 합니다. 아닌가? 이러죠. 그래서 뭔가 제대로 된 것을 찾고 싶어집니다. 이때 이단들은 감성적으로 공감해 주면서 먹잇감으로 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단들은 당연히 비복음적입니다. 복음에서 벗어났죠. 더하여, 더하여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 사람들과 가정들을 황폐화시킵니다. 심각합니다. 특히 성도들의 신앙을 노립니다. 설교로 체계화된 신앙. 왜 그렇게 할까요? 성도들의 신앙이 설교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설교의 한계에서 생긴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제대로 모른다는 것을 이단들이 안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예배의 형태로 들어온 설교는 근원적으로 가르침을 놓친 한계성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더욱더 성경 말씀을 연구하여 복음의 본질에 대한 것은 놓치지 않고 전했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양의 설교를 해야 하는 교회 사역의 현실에서 하나님 편이 아닌 인간 편에서 감동할 수 있는 방법론으로 가버린 설교로 인해서 성도들은 또 양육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설교로 성도들이 양육되었단 말이죠. 이것을 이단들이 재빠르게 눈치채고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결국 설교가 이단들을 득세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